이번 영상은 제가 최근에 산 아이템? 그 중에 제가 잘 입고 다니고 잘 산 템들을 소개를 해드리는 영상을 만들려고 해요. 요즘에 갑자기 막 날씨가 추웠다가 막 더웠다가 이래가지고 막 옷 입기가 애매해서 옷 사기가 좀 그랬는데, 그래도 막 요즘에 뭐 새로운 시즌 아이템들도 많이 나오고 이쁜 옷들도 많이 나오는 것 같아가지고 아이템들 제가 샀던 거 최근에 몇 개 소개를 해드리려고 영상을 켰습니다. 처음에 소개해드릴 애는 이 가죽 자켓이에요. 릭오웬스 건데 요즘에 계속 이것만 입고 다니거든요. 갑자기 날씨가 추워져가지고 막 뭐 입기, 겉에 입기도 아우터 입기도 애매하고 그래서 얘만 입고 다니는데, 얘가 생각보다 이렇게 길이가 짧아요. 기장이 되게 짧고 지퍼도 이렇게 사선으로 돼 있어서 좀 유니크한 것 같아요. 그리고 단추도 되게 이렇게 많아가지고, 근데 이렇게 닫으면 히든으로 바뀌고, 그래서 좀 핏도 되게 예뻐요. 뒤는 이런 릭오웬스에서 나오는 이런 시그니처 밴드가 이렇게 달려있고, 기장은 엄청 짧고 팔은 되게 길어요. 이 가죽도 되게 뭔가 막 글로시한 가죽도 아니라서 그냥 매트한 이런 가죽이라서 그냥 시크하게 그냥 릭오웬스에서 맨날 나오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거 진짜 잘 입고 다니고, 그냥 막 반팔 티셔츠나 완전 캐주얼한 거 위에 그냥 입어도 되고, 네, 그냥 약간 힙하게 입을 때. 그래서 기장은 이렇게 좀 짧고, 기장이 이렇게 짧아요. 짧아서 그냥 뭐 데일리하게 입고 다니기 좋고 그냥 편하게 입고 다니기 좋은 것 같아요. 지퍼는 뭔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사선으로 돼 있어서 살짝 불편한데 뭔가 이게 릭오웬스만의 그런 맛이고, 팔은 조금 뭐랄까 릭오웬스가 팔이 좀 작게 나오잖아요, 이 통이. 그래서 팔은 이렇게 작게 나오고, 그래서 팔은 되게 얇고 뒤는 약간 이렇게 들려 있어서 되게 예쁘게 잘 입고 다니는 아이템입니다. 제가 요즘에 가죽에 빠져가지고 큰맘 먹고 샀는데 예쁘게 잘 입고 다니는 것 같아요.
얘도 가죽인데 얘는 조금 오버사이즈거든요. 살짝 뭐랄까 그냥 완전 편하게 루즈하게 입을 수 있는? 아니 아까 거 릭오웬스는 조금 핏한 느낌이고 좀 크롭된 기장이면 얘는 좀 루즈하게 입을 수 있는 그냥 진짜 완전 스테디하게 나오는 그런 느낌의 힙하게 입을 수 있는, 아 그것도 릭오웬스도 힙하게 입을 수 있는데 얘는 조금 그 사이즈감이 있어요. 좀 루즈하게 떨어지고 그냥 완전 기본 느낌이고 지퍼는 약간 이런 디테일이 있고 얘는 브랜드가 시오볼? 시오볼이라는 브랜드인데 저도 처음 보는데 핏이 너무 예뻐서 샀거든요. 핏이 되게 예뻐요. 사실 지퍼가 이게 포인트거든요. 이렇게 되게 이런 뭔가 디자이너 브랜드 틱한 느낌의 얘도 리얼 레더인데 제가 이런 가죽 좋아하거든요. 뭔가 광택이 막 너무 있는 건 아닌데 막 적당히 있으면서 되게 고급스러워 보이는 가죽은 이태리 가죽이고 되게 그냥 이렇게 편하게 입을 수 있어요. 그냥 부담 없이. 그래서 잠그면 약간 이런 식으로 입고 저는 이렇게 그냥 이렇게 입어도 예쁜데 이렇게 깃을 세워가지고 그냥 이렇게 입거든요. 뭔가 멋스럽게. 그래서 이렇게 귀여운 가죽 자켓이고 얘도 너무 잘 입고 다니고 있고 그냥 데일리하게 입기 좋은 것 같아요. 시오볼이라는 브랜드인데 처음 봐요. 갤러리아 G494에서 구매했거든요. 근데 퀄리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요즘 가죽에 빠져가지고 얘도 가죽 자켓인데 얘는 완전 약간 나그랑처럼 여기 어깨선이 막 엄청 살아있거든요. 얘는 입으면 되게 예뻐요. 뭔가 발렌시아가 스러운 핏인데 되게 뭐랄까 멋스러운 가죽 자켓? 그래서 이렇게 깃을 세워서 입어도 되는데 이러면 너무 너무 멋부린 것 같아서 저는 이렇게 사실 이렇게 젖혀서 입거든요. 이렇게 입고 얘는 국내 브랜드인데 페이크 레더거든요. 폭스 레더고 ERA라는 브랜드고 얘는 그냥 뭔가 리얼 레더는 조금 부담스럽고 레더 입고 싶을 때 이렇게 입으면 예쁠 것 같아서 구매를 한 거고 얘도 잘 입고 다녀요. 잘 입고 다니고 그냥 이렇게 젖혀가지고 인스타그램 보다가 샀는데 모델이 여기 안에 막 셔츠랑 레이어드 해가지고 입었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그 룩이 너무 예뻐가지고 샀는데 핏이 예쁜 것 같아요. 얘는 캐피탈인데 약간 워크 자켓, 데님 워크 자켓 생지인데 요런 포켓 디테일이 너무 귀여운 거예요. 약간 되게 오버한 이런 워크 자켓에 조금 뭐랄까 지루한 감을 느끼고 있었는데 얘는 뭔가 좀 이런 포켓 디테일도 새롭고 절개도 뭔가 좀 새로운 것 같아서 그냥 이렇게 편하게 입기 좋은 것 같아요. 그냥 약간 뭐랄까 막 비 오거나 아니면은 그냥 진짜 막 바람 많이 불고 편하게 입을 때 그냥 데님 워크 자켓 막 뭐 칼하츠나 아니면은 막 그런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브랜드들은 너무 많잖아요. 많이 사람들 많이 입으니까 얘는 뭔가 사람들 많이 안 입고 이런 디테일이 진짜 너무 예뻐. 여기 단추구멍도 막 이렇게 어투로 막 이렇게 뚫어놓고 단추도 막 이런 빈티지한 헤리티지 있는 것 같은 느낌으로 하고 막 이런 것도 막 너무 귀엽잖아요. 그래서 여기 막 뒤에도 막 라벨 달려있고 근데 막 너무 이게 과하지 않고 그냥 진짜 헤리티지 있는 브랜드 같은 느낌의 디자인 같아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핏도 그냥 이렇게 오버하게 입기 좋은 것 같아서 요즘에 그냥 갑자기 막 추울 때 안에 반팔 입고 이런 식으로 입기 좋은 아이템? 얘는 아워레가시거든요? 제가 이거를 <laughs> 깔별로 두 개를 샀는데 두 개를 사려고 산 건 아니고 되게 약간 박시한 이렇게 볼륨이 살아있는 그런 얘네 항상 나오는 그런 맨투맨이에요. 근데 얘는 좀 빈티지한 그레이 느낌의 맨투맨이고 얘는 되게 뭔가 그 녹슨 것 같은 워싱이 되어 있는 그런 소재랑 워싱이 되어 있는 맨투맨이거든요. 사실 전 얘가 예뻐서 샀는데 얘를 얘로 착각하고 산 거예요. 인터넷으로 샀는데. 근데 환불하기 귀찮아서 그냥 얘도 사고 얘도 사고, 근데 둘 다 너무 잘 입고 다녀서 잘 입고 다니는 아이템이에요. 근데 얘는 이런 워싱 같은 것들이 막 이렇게 녹슨 것처럼 돼 있거든요. 이런 게 저는 되게 특이해서 구매를 했고, 얘는 그냥 진짜 기본 무난하게 그냥 이렇게 입고 다니는 맨투맨 아워레가시. 얘는 커미션이라는 브랜드인데 사실은 이 체크 셔츠가 저는 옛날부터 갖고 싶었는데 커미션이 막 그렇게 싼 브랜드는 아니잖아요. 그렇다고 아, 저걸 그 돈 주고 사야 되나 싶은 생각이 있었는데 마침 세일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구매를 했습니다. 얘는 other 컬러로 블루가 있었나? 있었는데 사실 블루를 더 갖고 싶었는데 재고가 이거밖에 없어서 요거라도 이제 사서 되게 합리적인 가격에 데려온 아이인데 전 이 카라가 너무 귀여운 거예요. 이렇게 그냥 열고 입어도 되고 아니면 이렇게 안에 그냥 이렇게 단추가 있어서 여기다가 여밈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닫고 입어도 되거든요. 근데 사실 전 이렇게는 잘 안 입고 이렇게 풀어서 입어요. 두 개 카라인 것처럼. 그래서 이번 여름에도 엄청 잘 입고 다닐 것 같고 이제 최근에도 막 그냥 레이어드로 해가지고 안에 나시 입고 그냥 그리고 위에 겉에 자켓 같은 거 입고 그럼 밑에 이렇게 스트라이프가 살짝 삐집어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잘 입고 다녔던 아이템입니다. 얘도 커미션인데 제가 요즘에 커미션에 <laughs> 빠져가지고 원래 커미션을 좋아했는데 커미션을 살 엄두가 안 나다가 최근에 커미션이 세일 엄청 하더라고요. 그래서 엄청 질렀어요. 얘는 이렇게 사선으로 돼 있어요. 옷이 이렇게 틀어져 있어요. 그냥 기본 후디인데 이 옷이 얘 지퍼도 그렇고 옷 자체가 이렇게 틀어져 있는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옷을 그냥 이렇게 틀어서 입는 듯한 느낌의 후디예요. 얘도 너무 예뻐가지고 샀는데 그냥 캐주얼하게 입고 막 완전 바지 막 되게 어벙하게 입거나 아니면 그냥 이렇게 걸치는 용도로 입고 안에 막 이렇게 기모로 돼 있어서 그냥 후투루 마뚜루 잘 입고 다니고 그냥 기본 후디 입고 질릴 때 있잖아요. 그냥 이렇게 한번 트위스트된 느낌의 디자인이 있는 후디 같은 거 입기 좋은 것 같아요. 얘도 커미션인데 얘는 진짜 요즘 교복처럼 입거든요. 진짜 잘 입고 다니는 아이템이에요. 카라티인데 우리 막 기본 카라티도 많이 입잖아요. 근데 블랙이니까 더 손이 많이 가는 거예요. 그리고 얘도 아까 그 후드티처럼 이렇게 트위스트 돼 있어요. 옷이 약간 이렇게 틀어져 있어가지고 이렇게 draping이 잡히면서 자연스럽게 되게 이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카라티거든요. 그래서 뒤 보면은 이렇게 트임이 있는데 이게 입으면 이렇게 뒤로 가거든요. 자연스럽게 이렇게 돌아가요. 그게 너무 예쁘고 이렇게 여기 여밈도 이렇게 그냥 이렇게 돌아가 있거든요. 살짝 중앙으로 이렇게 돼 있는 게 아니라.
그래서 얘도 되게 잘 입고 다니고, 요즘 근데 짧은 거 많이 입잖아요. 그래서 그냥 짧게 입기에 되게 좋고 어디든 매치하기 좋고, 그냥 요거 딱 하나 입고 바지 그냥 기본적인 거 입어도 그냥 멋스럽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라서 얘도 되게 잘 입고 다니는 아이템입니다. 얘도 사실 커미션인데 커미션이 너무 많나? 이 바지거든요. 그냥 완전 추리닝 바지인데 기본은 아니고 이렇게 띠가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돌아서 나와요. 옆에서 시작해서 이렇게 앞으로 돌아 나오는, 그냥 완전 기본으로 입을 수 있고 여름에 완전 시원한 소재거든요. 약간 냉장고 같은 소재인데 그냥 시원하게 입을 수 있고, 그렇다고 막 너무 캐주얼하진 않아서 그냥 여름에 이렇게 툭 하고 입을 수 있는? 근데 막 위에 셔츠 같은 거 믹스 매치 하면은 진짜 편하게 입을 수 있고, 그래서 막 얘는 되게 캐주얼하고 위는 약간 조금 셔츠 같은 걸로 믹스 매치 하면은 되게 멋스럽게 입을 수 있는 아이템인 것 같아서 구매했고, 커미션이 이번에 세일 엄청 해가지고 제가 엄청 샀거든요. 그래서 이럴 때 사지 언제 사겠어요? 응? 커미션 너무 비싸니까. 그래서 얘는 이렇게 기본에 이렇게 브라운으로 이제 띠가 둘러진 트랙 팬츠라고 해야 되나? 그런 아이템입니다. 얘는 최근에 막 샀는데 많이 입진 않았는데 아직 여름에 진짜 많이 잘 입을 것 같아요. 완전 시원한 소재니까. 그래서 막 운동화 같은 거 신고 그냥 뒤에 제가 이렇게 너무 길어서 이렇게 잡아놨는데 그냥 이렇게 입으면 될 것 같아요. 얘는 체크 셔츠거든요. 근데 약간 도톰한 약간 울? 울 같은 게 섞인 그런 체크 셔츠예요. 근데 이 체크가 너무 예쁜 거예요. 약간 핑크빛의 베이스에 약간 이런 레드톤이랑 블루톤이랑 은은하게. 근데 막 그런 너무 클래식한 체크 셔츠는 저는 안 어울려가지고 약간 조금 이렇게 스트리트한 무드의 체크 셔츠? R13 같은 그런 체크 셔츠 느낌인데 사실 R13은 너무 비싸잖아요. 그래서 얘는 마더스 파더라는 일본 브랜드거든요. 그래서 뭔가 이런 워싱 같은 것도 돼 있고 얘도 너무 잘 입고 다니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간절기 때 안에 흰 티 입고 얘 위에 걸쳐 입으면 그냥 아우터처럼 입을 수 있는 게 약간 그런 소재거든요. 그래서 체크도 너무 예쁘고 얘도 진짜 잘 입고 다녀요. 오히려 막 그런 명품 이런 것보다 이런 캐주얼한 브랜드에서 산 것들을 더 잘 입고 다니는 것 같아요.
얘는 이제 미우미우 카라티인데 얘도 되게 잘 입고 다녔어요. 되게 최근에 사람들이 많이 입고 다니잖아요. 근데 얘는 뭔가 전 사실 네이비를 사고 싶었는데 네이비는 재고가 없어가지고 브라운으로 샀거든요. 근데 이제 브라운으로 샀던 이유는 이 약간 레이어드된 이 느낌? 이런 디테일이 있더라고요. 네이비는 이게 없었어요. 네이비는 없었고 얘는 약간 무슨 한정? 시즌 한정으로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이게 그렇게 별건 아닌데 이렇게 나와 있는 게 뭔가 좀 힙스러운 거예요. 뭔가 이런 그냥 기본 카라티 미우미우는 많잖아요. 근데 이렇게 뭔가 하나 더 덧대주니까 뭔가 두 개 입은 것 같고 두 개 사는 것 같고, 그래서 얘는 그냥 원래부터 사고 싶었는데 그냥 이번에 하나 사자 하고 샀어요. 그래서 얘도 되게 잘 입고 다녀요. 그냥 캐주얼하게도 잘 입고 레이어드용으로 잘 입고 확실히 뽕 뽑고 있는 아이템인 것 같아요. 얘도 저거 브라운을 사면서 이것도 같이 샀는데 얘는 니트거든요. 울 니트예요. 그래서 니트는 그냥 우리가 고급스럽게 입을 때 입잖아요. 그래서 얘도 그냥 제가 네이비를 원래 사고 싶었어가지고 얘도 그냥 니트로 네이비로 입으면 예쁘겠다 해서 얘도 산 거거든요. 얘도 되게 잘 입고 다녀요. 저거랑 같은 PK지만 얘는 니트고 또 네이비고 쟤는 또 그냥 PK 면소재고 이러니까 느낌이 완전 달라요. 그래서 그냥 얘도 그냥 포멀하게 입을 때 아니면 조금 차려입고 싶을 때 입고 쟤는 조금 캐주얼하게 입고 싶을 때 입고, 그래서 둘 다 레이어드용으로 너무 좋고 얘도 나름대로 막 니트니까 조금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고 그래서 얘도 되게 잘 입고 다니고 있습니다. 최근에 제가 발렌시아가 <laughs> 빠져가지고 발렌시아가 제품을 좀 많이 몇 개 샀는데 바지가 너무 예쁜 게 많은 거예요, 발렌시아가에. 제가 원래 막 발렌시아가를 그렇게 막 선호하고 막 잘 입고 다니진 않았는데 켄드릭 라마가 셀린에서 부츠컷을 입고 나왔잖아요. 근데 셀린을 갔는데 그 부츠컷을 입어봤는데 저한테 너무 타이트한 거예요. 그리고 우리나라에는 큰 사이즈가 들어오지도 않는데요. 그래서 우연히 발렌시아가를 봤는데 발렌시아가에서 막 이런 그 켄드릭 라마가 입었던 이런 부츠컷을 파는 거예요. 그래서 헉, 이건 무조건 사야 돼 이러면서 부츠컷을 샀거든요. 얘도 근데 막 셀린은 되게 뭔가 나름 이렇게 클래식한 느낌이잖아요. 얘는 좀 힙스러운 부츠컷이에요. 약간 이게 되게 로우로 돼 있고 이 허리가 되게 커서 로우로 입는 느낌이고 뒤가 이렇게 뜯어져 있거든요.
뭔가 발렌시아가 감성으로 이렇게 그냥 이렇게 destroy 돼가지고 이렇게 뜯어져 있고 워싱도 컬러도 예쁘고 그냥 여름에 잘 입을 것 같아요. 얘도. 최근에도 많이 입고 다녔는데 그냥 여름에 흰 티에다가 그냥 얘만 입어도 되게 멋스럽게 입을 수 있고 얘도 잘 입고 다니는 아이템입니다. 얘도 발렌시아가인데 얘도 부츠컷이거든요. 근데 그 부츠컷에 갑자기 제가 빠져가지고 부츠컷이 다리가 얇아 보이더라고요. 제가 다리가 조금 있어서 그게 좀 컴플렉스인데 저 밝은 컬러를 사니까 이런 뭔가 어두운 컬러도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아, 두 개 중에 뭐 하지? 이러다가 어두운 컬러, 밝은 컬러 두 개 다 포기할 수 없어서 요거 두 개 다 이렇게 구매를 했는데 얘도 워싱이 너무 예쁘고 사실 저는 밝은 컬러보단 얘를 더 잘 입고 얘가 조금 더 소재가 얇아요. 얇고 쟤는 조금 더 두껍고 그러고 얘가 조금 더 슬림한 느낌? 얘는 약간 제 허리에 입는 느낌이고 쟤는 로우에다가 조금 통이 넓고 얘는 약간 슬림한 그냥 클래식한 부츠컷 느낌? 그리고 소재도 얇고 약간 스판기도 있어서 되게 잘 입고 다니고 핏이 되게 예뻐요. 그래서 얘도 잘 입고 다니는 발렌시아가 바지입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 뒤는 찝어놨거든요. 너무 길어서 이렇게 입고 다닐 때. 얘도 발렌시아가인데 얘는 진짜 제가 너무 갖고 싶은 바지 중에 하나였어요. 그 EOSS에서 이 바지랑 이 티셔츠랑 같이 이렇게 모델이 입고 나왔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이렇게 딱 크롭해가지고 이렇게 입고 나왔는데 그래서 사실 제가 이 티셔츠 발렌시아가인데 이 카라티를 제가 pre-order 쇼에서 그 행사할 때 가서 샀거든요. 근데 얘가 되게 크롭하고 얘가 되게 타이트한 그 쉐입의 카라티인데 얘는 너무 예쁜데 얘에 맞는 바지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 뭘 입지 뭘 입지 하다가 이게 딱 나온 거예요. 그래서 사실 프리뷰 때 이 바지도 있었는데 그때 입었을 때는 막 되게 사이즈가 그때 막 쇼에 나온 피스가 나온 거라서 저한테 맞지도 않았고 되게 길었고 막 저랑 안 맞았거든요. 근데 얘는 이제 좀 ready-to-wear 라인으로 나온 애인데 이렇게 입으니까 진짜 너무 너무 예쁜 거예요. 그리고 이 미디도 짧아서 그게 너무 예쁘고 딱 로우로 해가지고 핏도 되게 다리가 길어 보이고 일자 핏인데 워싱도 이렇게 그냥 되게 되게 뭔가 멀멀한 것 같은데 엄청 이쁘거든요.
그래서 얘는 다 진짜 무조건 사야 된다 하고 진짜 달려가서 바로 샀던 아이템인데 얘도 진짜 잘 입고 다녀요. 그냥 뭐랑 입어도 위에 검은색 티랑 입어도 뭐 흰색 티, 검은색 티 그냥 뭐랑 입어도 너무 예뻐요 얘는. 그래서 얘는 진짜 너무 잘 입고 다니고 있고 이 카라티도 컬러가 너무 예뻐가지고 이렇게 입으면 이렇게 교복처럼 이렇게 잘 입고 다닙니다. 발렌시아가 바지가 <laughs> 발렌시아가 신발이랑 안 신으면 이게 끌려서 입을 수가 없더라고요. 사실 저는 발렌시아가 신발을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너무 chunky하고 너무 뭐랄까 너무 오바스럽고 너무 약간 신발에만 막 너무 눈이 가가지고 제가 잘 안 신는데 도저히 이게 핸들링이 안 되는 거예요. 이 밑에 이 기장이랑 이런 건데 또 수선을 하자니 핏이 망가져서 수선을 안 하는 걸 추천한대요, 직원분들이. 그래서 얘네들의 전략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발렌시아가 <laughs> 신발을 또 샀는데 얘는 그래서 저는 막 그렇게 오바스러운 건 아닌데 이렇게 좀 굽이 이렇게 높긴 해요. 얘 많이 신고 다녔는데 얘도 뭔가 트레이닝 슈즈 같은 느낌인데 여기가 되게 넓어요. 이 볼이. 제가 발볼이 넓어서 근데 되게 편안하거든요. 얘는 약간 그런 넓은 그런 발렌시아가 바지랑 입을 때 밑에 고이는 느낌이 나면서 이 슈즈랑 같이 신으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약간 아이보리 컬러? 약간 이런 느낌의 신발이랑 같이 신고 이건 이제 최근에 나온 슈즈인데 먼데이 슈즈라고 얘도 막 그렇게 과한 느낌은 안 들거든요. 그래서 완전 화이트로 왔는데 제가 신으면서 약간 이렇게 빈티지하게 바뀌었는데 전 이게 더 멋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얘도 되게 잘 신고 다니는 신발이고 되게 발렌시아가가 무겁고 막 그럴 줄 알았는데 되게 편안해요. 그래서 얘도 그냥 그런 밑에 긴 바지랑 같이 해가지고 신고 다니면은 되게 멋스러운 신발입니다. 얘는 R13 바지인데 얘도 이렇게 밑에 막 이렇게 올이 풀려 있고 얘도 되게 잘 입고 다니는 바지예요. 원래 얼떨티는 원래 이런 데님을 잘하니까 진짜 이건 평생 입을 수 있을 것 같고 그냥 진짜 입으면 입을수록 더 멋있어지는 바지인 것 같아요. 워싱도 너무 예쁘고 그냥 뚜루 맞뚜루 입고 편하고 그냥 되게 힙하게 워싱도 너무 예쁘고 해서 얘도 되게 잘 입고 다니는 청바지입니다. 얘는 이제 JW 앤더슨 바지인데 이게 이 트위스트 반바지 버전이 있거든요. 얘도 되게 잘 입고 다녀요. 핏이 되게 이게 막 되게 막 트위스트 돼가지고 이상할 것 같았는데 되게 예뻐요. 핏도 다리도 길어 보이고 이런 포켓도 막 앞으로 달려있고 그래서 되게 잘 입고 다니는 팬츠입니다. 얘는 아크네 스튜디오 크루넥 그 티셔츠인데 컬러도 너무 빈티지하고 예쁘고 막 그냥 싸구려 크루넥 같진 않아가지고 그냥 요즘 크루넥 많이 입잖아요. 그래서 크루넥 그냥 입고 싶어가지고 구매한 아이템이고, 그래서 이런 뒤에 로고도 있고 해가지고 안에 조금 긴 티셔츠 같은 거 보이게 해서 입기도 하고 잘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최근에 산 아이템들, 제가 막 잘 입고 다니는 아이템들 리뷰를 해봤는데 생각보다 되게 많은 아이템들 <laughs> 제가 샀는데 그래도 그 와중에 다 잘 입고 다니는 아이템들을 제가 영상에 소개해드리고 싶어가지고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제 취향에 맞는 분들이 보셔서 잘 재밌게 영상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저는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안녕.